순서 잡으면 selfie는 이 주어로 먼저 해야 되고요. 포착합니다. 동사 두 번째. 그 다음에 우리 얼굴 표정을 세 번째, 그런 때의 라는 부사구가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와요. 그럼 selfie는 여기인데 복수 형태로 받아줄 거예요. Selfies. 그 다음 포착합니다 라고 했으니까 capture. 주어가 복수니까 capture 동사 원형 그대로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표정은 표정인데 우리 얼굴에 있는 표정 해가지고 일단 표정을 먼저 받아주는데 얼굴에 있는 표정은 정해져 있는 표정이니까 the를 붙여줘야 되고요. Expression. 표정도 셀 수 있으니까 복수 형태로 받아줄게요. 그 다음에 우리 얼굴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전치사 on을 써야 되고요. 우리 얼굴이어서 our 쓰고 face 쓸 건데 얼굴도 여러 명의 얼굴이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faces라고 써줍니다. 그 다음에 그런 때의라고 할 때 영어로는 at those times라고 써줍니다. 그럼 이거는 그런 때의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selfies capture the expressions on our faces at those times. 이렇게 하면은 셀피는 포착한다 우리 얼굴의 표정을 그런 때의 라는 의미가 돼요.